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팀 차트 선수의 윤선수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 보실 종목 펩트론 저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펩트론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가격 조정 나오면서 삼십만 원 선 밑으로 다시 한번 떨어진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가격 함께 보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펩트론 오늘 삼십만 사천오백 원으로 출발했었고요. 위로 올라가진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마무리는 이십구만 구천오백 원으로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자, 이 구간 언제까지 이어지고 이 답답한 흐름 언제까지 될까? 그리고 우리가 기대하는 고대하고 있는 이 릴리와의 소식은 본격적으로 언제 시작될지 제가 오늘 영상 통해 가지고 이야기 드릴 테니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의 펩트론 릴리와의 소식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아직 구월 안 끝났어요, 여러분들. 지금 가격 조정, 가격 빠지는 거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도 말씀드리겠고요. 우리 한 번 더 가격 빠진다라고 하면은 일단은 매수 타점 한 번 더 잡는 거 너무나 좋다라고도 이야기 드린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시장 상황 자체는 일단 나쁘지 않습니다. 특히나 구월 들어서 가지고 상당히 시장 상황이 좋기 때문에 우리가 수익을 바라보는 것 또한도 상당히 쉽다라고도 이야기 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 너무 걱정만 하지 마시고 이 펩트론에 대해 가지고 수익을 얼마나 더 가져갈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을 해보는 게 조금 더 정신건강에 좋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펩트론 호재 소식 분명하게 있었습니다. 지난주에 있었던 소식이 되겠고요. 지난주에 올랐던 구간 있었잖아요. 자, 이 구간에 있었던 이슈가 뭐였냐? 이 공장 착공한다라는 이야기 분명하게 나왔습니다. 자, 이 공장 착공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했어요. 이 공장 착공, 이 공장이 실질적으로 이제 삽이 떠야지만 릴리와의 본계약이 시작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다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이 본계약 중에서 여러분들 우리가 알고 해야 되는 게 있어요. 이 본계약 가운데 중요하게 다뤄질 내용 중에 하나가 생산 능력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 생산 능력이 어느 정도 뒷받쳐 주어야만 릴리 같은 빅파마들의 선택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의 펩트론이 교환사채까지 발행하면서 이백억 넘는 가량 금액을 준비했었고요. 이 금액을 플러스 해가지고 생산 능력 총 사백억 원 가량의 금액을 장전했다라는 겁니다. 이 금액을 장전해가지고 생산 능력을 키우고 실질적으로 본계약까지 이뤄내겠다라는 의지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같이 잠깐 주춤하는 구간에 대해 가지고는 우리가 다시 한번 매수 타점 잡으면 된다라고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너무 좌절할 필요도 없고 걱정할 필요도 없다. 이러한 소식들 제가 우리 소통방에서 가장 먼저 말씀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일단은 함께 하셔가지고 수익 가져가라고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펩트론, 릴리 일단 상황 정리를 해보자라고 하면은 본 계약에 대해 가지고 두 회사 정말 함께 준비하고 있다 말씀드려요. 자, 이거는 확실합니다. 릴리가 여러분 펩트론 절대 무시하지 않아요. 릴리도 지금 매출의 일부를 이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충당하고 있잖아요. 지금 재미를 많이 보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지금 릴리가 출시한 비만 치료제 마운자로가 되겠죠. 이 마운자로 인기가 지금 상당해요. 마운자로로만 지금 위고비 거의 따라잡은 것 같습니다. 위고비 판매량 저하되고 있고요. 마운자로 판매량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게 용량의 차이도 있을 거고, 마운자로가 일단 기본적으로 부작용이 상대적으로 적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위고비 맞을 바에는 마운자로 맞는다라는 말이 나왔고, 그리고 부작용도 적은데 가격까지도 위고비보다 쌉니다. 가격까지도 떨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굳이 위고비를 찾을 필요가 없어지는 추세에 들어섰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그러면서 노보노도 지금 가만히 있지 않고요. 이 위고비를 뛰어넘을 수 있는, 마운자로를 뛰어넘을 수 있는 장기 지속형 주사제에 대한 이 플랫폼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을 물색한다라는 소식이 들렸고요. 이거 확실하게 하기 위해 가지고 릴리도 함께 움직이죠. 릴리도 펩트론은 일단 확신이에요. 펩트론의 이 스마트 데포 기술은 다른 타회사의 플랫폼 기술들보다 월등하게 높습니다. 월등해요. 이건 비교조차 안 됩니다. 제가 진짜 지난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많이 말씀드렸고요. 제가 보고서 통해 가지고도 이 비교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 차이가 어마무시하게 나기 때문에 굳이 비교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릴리가, 이 빅파마가 펩트론을 포기하는 일은 지금 없을 거다라고 말씀을 자신있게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 비만 치료제 시장이 계속해서 커지지 않습니까? 지금 엄청 커졌는데요. 우리나라 이 마운자로 있잖아요. 마운자로만 지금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다. 자, 펩트론의 이 스마트 데포 기술을 활용한 비만 치료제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 펩트론의 비만 치료제 정말 많이 팔릴 수밖에 없어요. 마운자로 이제 그때는 안 만들어도 됩니다. 자, 왜냐면은 마운자로 관련된 뉴스 하나 나왔는데요. 이 비만 치료제 있잖아요. 이 비만 치료제 맞는 사람들 비율이 한 달, 두 달 만에 급감소한대요. 이 얘기가 뭐냐면은 비만 치료제를 꾸준히 맞아야 됩니다. 이것 또한 꾸준히 맞아야 돼요. 즉 지금 비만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 번 맞다 보니까 가격 부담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일주일에 한 번 맞는 거 이게 네 개 들어있거든요. 키트가 네 개 들어있는 키트가 위고비가 사십만 원 정도 합니다. 위고비가 사십만 원 정도 하고요. 이거 할인해가지고 얼마 정도 하는지 모르겠는데 삼십만 원 선에선 구매할 수 있다라고 전달을 받았습니다. 자, 이렇게 들었고 이 마운자로가 삼십만 원 선이에요. 마운자로가 마운자로도 삼십만 원 선인데 이거 매달 써야 된다라는 거예요. 원래는 이 원래는 이 비만 치료제를 꾸준하게 맞으면서 이 금액을 계속해서 맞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렇다 보니까 이 부담이 커지면서 장기 지속형 주사제에 대한 기대감이 앞으로 더 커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린다는 거예요. 이게 그냥 우리 뇌피셜로만 생각하는 게 아닙니다. 실제 뉴스에도 제가 한번 올려드린 적이 있어요. 그만큼 장기 지속형 주사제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해서 오르고 있는 추세고, 그리고 릴리와의 이 펩트론과의 관계를 생각해 봤을 때 충분히 지금 본계약밖에 우리가 기대해 볼 수밖에 없는 게 있으니까 충분히 우리가 수익을 더 많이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구간이다라고 자신있게 이야기 드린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우리가 좌절만 하지 말고요, 손해볼 생각하지 말고 함께 수익을 가져갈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린다는 겁니다. 자, 이러한 소식들 제가 먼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할 거예요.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여러분 딱 윤선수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많은 수익들 챙겨갈 수 있도록 하겠고요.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란에 이렇게 링크도 남겨놨으니까요. 링크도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함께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돌아와가지고 펩트론 본계약에 대해 가지고 다시 한번 정리해드릴게요. 자, 펩트론과 릴리와의 본계약 이제 앞으로 있어지는 구월달 그리고 시월달 안에 분명하게 소식 나올 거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실질적으로 지금 이 펩트론과 릴리가 맺고 있는 계약 만료가 십이월에 끝납니다. 이 십이월에 끝나는 시점에 맞춰가지고 본계약 터트리진 않을 거예요. 이 본계약 이전에 할 거라는 겁니다. 십이월 이전에 할 거고, 지금 딱 펩트론 구월 맞춰가지고 뭐 했습니까? 자, 우리 이 공장 만들어 라고 이야기했잖아요. 이 이 공장 만든다 라고 이야기한 게 결국에는 지금 부지 이미 택했고요. 지금 부지에다가 공장 짓겠다라고 이제 저기 오송에다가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그렇게 되면은 이제 삽을 뜨는 거는 올해 안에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즉 올해 안에 공장이 착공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면은 빨리 지으면 내년, 그리고 좀 늦으면은 내후년 정도가 되잖아요. 그 정도에 맞춰가지고 실질적인 생산 능력 갖추겠다라고 릴리와 협상하고, 이 릴리와의 협상을 통해 가지고 본계약을 체결한다. 자, 이 본계약 체결됐을 때에는 우리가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 드리는 거고, 이거 한 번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펩트론은 계속해서 이제 수익 가져갈 거예요. 자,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거 중요합니다. 저 윤선수 딱 연말 되잖아요. 사 분기 되면은 제가 하는 게 뭐다? 내년 이제 수익 가져갈 종목들 확실하게 알려드려요. 확실하게 제가 싹 정리를 합니다. 작년에 펩트론 말씀드렸어요. 작년 펩트론 십만 원 밑이었습니다. 팔만 원 밑이었어요. 제가 그때 뭐라 했습니까? 펩트론 이십오 년도에 우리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대표적인 종목이 될 겁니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렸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서 일 분기 때는 여러분 펩트론은 제이의 알테오젠이면서 올해 안에 삼십만 원 선 갈 수 있습니다. 분명하게 이야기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삼십만 원 선 찍었고요. 이제 말씀드리는 거 오십만 원 선까지도 바라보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수익 충분히 챙겨간다. 그리고 내년 되면은 펩트론 이제 무상증자 이야기도 나올 수 있고요. 그리고 코스피 상장까지도 이야기될 수 있는 그러한 덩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히 뭐하자, 수익을 가져가자라고 이야기 드리는 거니까 이러한 구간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저 윤선수가 여러분들과 함께하면서 수익 챙겨갈 거니까 여러분들 이러한 구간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 함께 하셔가지고 수익 모두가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함께하는 방법 절대 어렵지 않아요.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딱 여러분 윤선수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하겠고요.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란에 이렇게 링크 남겨놨으니까요. 링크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가져갈 수 있는 혜택들은 모두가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저 윤선수 여러분들 구독자 창에다가 매일매일 새 종목 올려드립니다. 이젠 장마감 때 올려드려요. 이 장마감 종목 여러분들 내일 돼가지고 장 시작에 들어가도 충분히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이 다 자신있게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또한 알려드렸습니다. 자, 어제 알려드렸던 종목으로는 얼마나 오늘 수익 가져갔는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월 십오일 어제 날짜입니다. 저희 구독자 백 퍼센트 무료 실전 매매방에서 제가 올려드렸고요. 사조 동원 첫 번째 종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자, 농심 굉장히 뜨겁습니다. 자, 그러면서 함께 매출에 대한 기대감 올라가면서 수익 가져갈 수 있다 이야기 드렸고요. 두 번째 종목 뉴로핏 말씀드렸고요. 뉴로핏 글로벌 진출 본격화되면서 일본의 의료 아쿠아의 공급 계약 통해가지고 수익 가져갈 수 있다 이야기 드렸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 엘지 디스플레이 말씀드렸고요. 사 세대 오엘이디 최초 콘텐츠 재현하면서 실질적으로 수혜보면서 수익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세 종목 말씀드렸습니다. 자, 구월 십오일 날 올려드린 이 종목들 오늘 하루 동안 수익 얼마나 가져갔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사조동아원입니다. 사조동아원 오늘 천삼백오십일 원으로 출발했었고요. 천오백삼십육 원까지 갔었고 현재 마무리는 천삼백팔십구 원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저희는 어제 들어갈 수 있었으니까 딱 종가에 들어갔다라고 하면은 천삼백육십 원에 들어갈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 어제 들어갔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오늘 수익 가져갈 수 있었던 구간 확실하게 있었다. 최소 못해도 여러분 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 충분히 챙길 수 있었던 그러한 종목이다라고 제가 자신있게 이야기 드린다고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이렇게 창에 초대해드려가지고 충분히 수익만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 말씀드린다 자신있게 이야기 드리겠고요. 자, 그러면서 두 번째 종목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엘지 디스플레이입니다. 엘지 디스플레이 만 이천칠백 원으로 출발했었고요. 만 삼천육백팔십 원까지 올라갔었고 마무리는 현재 만 삼천이백칠십 원에서 마무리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엘지 디스플레이 또한도 어제 종가에 들어갔다, 만 이천 원대에 들어갔다 라고 하면은 오늘 하루 동안 충분히 수익 가져갈 수 있었다 자신있게 이야기 드려요. 최소 못해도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충분히 챙길 수 있었다. 두 종목만으로도 여러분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챙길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 드리겠고요. 자, 그러면서 마지막 종목 뉴로핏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로핏입니다. 자, 뉴로핏 오늘 만 오천백오십 원으로 출발했었고요. 만 칠천육백육십 원까지 올라갔었고 만 육천오백사십 원대 현재 가격 형성하고 있습니다.
뉴로핏 오늘 고점 십칠 퍼센트까지 오른 거 생각할 수가 있겠고요. 어제 만 오천오십 원에 들어갔다라고 하면은 오늘 충분히 수익 가져갈 수 있었다 이야기 드립니다. 자, 이렇게 세 종목 잡으셨으면은 여러분들 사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충분히 챙길 수 있었다고요. 어제 백만 원 투자했잖아요. 그럼 오늘 사십만 원의 수익 가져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이렇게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아직 내가 수익을 못 가져가고 있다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어머님, 아버님들 함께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꼭 챙겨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윤선수 여러분들께 절대로 돈 바라지 않고요. 금전 요구 일절 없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 수익 함께 챙겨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함께 하셔가지고 수익 많이 많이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저 윤선수와 함께 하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눈 드리잖아요. 제가 여기서 뉴스들 알려드리고 있고 정말 필요한 정보들과 소식들 여러분들에게 하나도 빠짐없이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꼭 소통방에도 들어오셔가지고 정말 필요한 소식들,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정보들 하나도 빠지지 않고 여러분들 다 들고 가셔가지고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함께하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딱 여러분 윤선수만 보내주시거나 혹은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란에 이렇게 링크 준비해놨으니까요. 링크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가져갈 수 있는 혜택들은 모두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장 상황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 절대로 손해보지 마시고 수익만 함께 가져가셔가지고 여러분들 걱정 하나도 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